자, 하나, 둘.
기억해 주세요. 그대 얼굴을 그리.
언니! 어, 여기 있었어? 오, 되게 열심히 하시네. 어머, 세상에. 언니, 얼굴 시퍼게졌어. 어, 세상에. 어이구, 심장도 달아올랐네.
아, 내 심장이 뭐 어떻다고 난리야.
어머, 어머.
멀쩡하구만.
어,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리셔?
아, 아, 아 근데 오늘 여기 히터를 틀었나 왜 이렇게 더운 거예요?
괜찮으세요? 그래요? 아, 에어컨 빵빵한데?
글쎄, 과연 히터 때문일까?
어, 여보 거기 있었어?
나 원래부터 여기 있었어. 내가 그렇게 존재감 없는 스타일의 애인데 두 사람이 전혀 모르더라고.